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그롬 35랭크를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브롤스타즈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 그롬이라는 brawler 35랭크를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말이 안 될 정도로 예전부터도 굉장히 좋지 않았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그래서 약간의 노하우를 알려드리자면은 스타파워는 1스파를 들 건데, 이걸 왜 들어야 되냐면은 특수공격을 막 쓰는 게 아니라 특수공격 충전을 했을 때 생기는 이동속도 버프로 어떻게든 간에 몸부림쳐서 왼쪽 위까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1스파를 들게 됐고요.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에는 제 몸 하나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기어는 뭐 말 그대로 더 버틸 수 있는 용도로 이렇게 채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승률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자면은 지지 않고 쭉쭉쭉쭉 이겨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모드 클린아웃 파괴의 천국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좋습니다. 한번 가보자고. 아, 상대방 틱이네 이거. 야, 상대방도 약간 좀 잘할 것 같지 않냐?
그래도 킥이니까 구름이 잘 해주면. 자,
중앙에 누구 있지 이거? 둘?
파이퍼, 아, 나니, 나니.
이거 한번 아! 난 겹쳤다 이거. 한번 올라갈 만한데 비비고?
힘드네.
오케이, 에머한테 뺐고 올라가 볼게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좋다. 파이퍼 어디 있어요? 아, 저 쭉 빠졌구나.
위쪽에 위쪽에 위쪽에. 빠져야겠다 이거. 와우, 죽을 뻔했고요.
위험, 위험.
좋습니다, 좋습니다.
천천히 해야겠다.
중앙에 또 누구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 나니 파이퍼 위치 확인 안 되는데 왼쪽 끝에 있을 것 같긴 해. 왼쪽 끝에 있다. 왼쪽 끝에 있어.
이거 뭐, 틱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는데?
오케이. 나 특수공격 반 채웠는데, 아, 이거
그냥, 공 한 대 나왔어.
궁만 채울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솔직히. 야, 나니공.
아, 난이 붙었다. 응.
아, 부숴버리네. 위치 바꾸고요.
오른쪽 가자, 형. 형, 뒷상자.
확인, 확인. 근데 틱 궁 있네? 이따 제거해줘야 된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슥, 슥, 슥.
틱 어디 있지?
와, 나이스.
뭐야, 나이스.
히히, 이거지. <laughs> 그냥 에모 3개 모아다가 슥, 슥, 슥 하니까 죽어버리는데. 슥, 슥, 슥. 아까비.
일단,
좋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그냥 못 오기만 해도 얘네가 뚫는 힘이 약해서
맞아. 이거 천천히만 하면 된다. 이거 솔직히 죽어줄 필요 진짜 없거든?
굳이 올라갈 필요가 없어.
나이스. 올라가자, 이거는.
응? 올라가야지.
파이퍼 위치. 야야야, 앞에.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1스파 쓰면서 쭉쭉 올라가는 거지.
엉덩이 흔들면서 무빙하면서.
저거 잡았고, 저거 잡았고, 잡았고. <laughs>
아니, 진짜 빠르다.
이게 바로 1스파. 좋구요.
음, 음, 음.
죽을 뻔했고. 좋습니다. 와, 야, 근데 1스파가 진짜 좋긴 하다, 이럴 때. 야야야, 잠깐만. 아, 오케이, 같이 길동무 <laughs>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진짜 깔끔하다, 이거.
이렇게.
아, 둥지로 좀 가야 되는데, 왼쪽 위로.
둥지 잘 또 나오죠?
타이밍 보고 한번 잘 올라가 볼게. 가도 될 것 같은데?
천천히.
오케이, 같이 죽는 거 나쁘지 않아.
아니,
안 죽었으면 좀 더 베스트였을 것 같은데.
이거 게임 끝나. 이거 끝나면. 어, 아, 이거 렉 걸린다.
아, 렉 타령 좋아요.
왠지 비슷하지 않았나?
오!
아, 천천히 하고서 천천히.
아, 와.
아,
우리 팀에 트롤이 저기 있었네.
드디어
쟤 개피다. 나이스.
좋았다.
맨디 궁 있어, 맨디 궁 있어.
응?
맨디 왼쪽 끝. 왼쪽 끝.
여기 있으면 맞지 않을까?
나이스.
아,
아, 예리한데, 예리한디.
왠지 뭉 있어서 이거 조심.
올라가자. 용의 둥지로. 나의 보금자리로. 이거야.
여기, 오케이.
이거야. <laughs>
끝났어요. 아, 언니, 언니.
오, 그렇게 누가 맞아줘. 좋습니다. 이 보금자리로 오면은 공격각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그렇지. 양각도 잘 나오고. 너무 야무지잖아. 잘 가시고. 좋습니다. 이쪽 자리만 오면은 그롬도 굉장히 좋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1스파를 제가 또 이렇게 들고 오는 겁니다.
잘 피하는데? 이 녀석 봐라.
상당히 예리한데?
근데 나도 잘 피해.
시간,
중요한 건 나도 잘 피한다는 말씀.
어,
상대방 코너에 몰려가지고 이거 쓸데 무리할 필요 없거든요. 그냥 여기서 천천히 압박해주면은 우리 팀의 공격각이 알아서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거 한번 탁 던져주면은, 아, 이 맛이지, 이 맛이.
그러면 끝났죠.
얘네 또 그 8비트 그거 장판에다가 맨디궁 날리는 그거 하려 그러네.
그러니까,
에휴, 그 전에 끝내러 가자, 얘들아. 음? 올라갈 만하다. 올라갈게, 올라갈게, 올라갈게.
예?
이게 타이밍이야, 진짜로. 내가 이거 기가 막히게 잘 잡는단 말이야, 이 타이밍.
오늘 둥지만 몇 번을 틀었는지.
<laughs> 그치, 둥지 워리어. 야, 맨디고, 맨디고.
오, 나이스.
나이스, 피했고.
두 명 잡았다.
오, 표주로 나이스. 계속 그렇게 쏴줄게.
이렇게 주면서, 음,
나이스. 공 찼다, 공 찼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두 명 잡았다, 이거.
나이스.
아우, 더블 킬.
쉬워.
야, 쉽다, 쉬워.
거기를 해버렸구나.
상대방 바로 포기했는데, 이거. 그렇지, 컷.
이제 안 되지.
너무 쉽죠?
안 되지. 오, 보너스콜.
조심, 조심, 조심. 쓱. 전진하려는 것 같은데? 어이구, 잘 가시고요.
음,
천천히. 쓱. 어이구. 그렇죠. 한 명만 저거 끝나죠, 이거? 아, 상대방 <laughs> 전이 상실. 좀 불쌍하긴 하네, 저러니까. <laughs> 자, 드디어 막판이죠, 이거. 아, 절대 질 수 없습니다. 이 똥 같은, 진짜. 이 여태까지 나온 모든 브롤러 중에서 제일 최악인 브롤러 그롬 35랭크 제가 찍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것만 이기면 끝나요. 이 3분이라는 시간 안에 결정되는 겁니다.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어? 와,
아,
저게 안 죽어. 어? 잠깐만요.
아.
어, 어이구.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얘 뭐야? 뭐야?
침착해, 침착해.
얘 지금 나 그롬이라서 무시하고 <laughs> 오는 거 아니지? 에이, 설마 아닐 거야.
<laughs> 맞는 것 같은데요?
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형만 믿어. 올라와, 올라와.
둥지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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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지타워.
자리 잡아. 그렇지, 둥지, 둥지, 둥지 왔어, 둥지 왔어. 아, <laughs> 기모리.
이러면 끝났죠.
자, 그롬 둥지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온 이상 저를 아무도 막을 수가 없거든요. 잠깐만요, 이건 좀 아픈데.
오, 누가 막는다.
오오오, 아니야, 아직 초입이야, 초입이야. 흐이? 센스 이거지.
나이스.
야, 진짜 이게 1스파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오,
천천히. 나이스, 잘 맞췄다.
우와.
압박해줄게, 천천히. 나이스, 잡았고.
있어요?
좋았고요. 아, 피채우로 또 뒤로.
이게 궁 쓰지 말고 계속 이속으로 뻐겨요.
이래서 제가 진짜 회복기를 왜 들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맞으면서 버틸라고. 근데 진짜 회복기 아니었으면 여러분들 피탄 못해요, 이거. 천천히. 슬? 슬? <laughs> 아, 오, 야, 커브 도는 것 봐.
와, 또 있어, 또 있어. 수업 능력 좀 있는데.
좀 잘 돌아왔는데, 그니까 학습 능력이 있다, 니 말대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
쟤 잡아줘.
이게?
아니, 평타 한 대만 돼. 아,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뭐 결정이 된 것 같은데, 이거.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된 것 같나요?
슬? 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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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쟤 궁 끊을게, 저거.
오?
궁 끊었고요.
긴장감 하려고.
아, 역시 유튜브까지 생각해주는.
음, 이거 숙제가
<laughs> 아, 진짜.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진짜 그롬 35랭크 이거는 정말 못 찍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5대5 버스를 통해서 좀 찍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찌저찌 좋은 기회가 닿아서 이렇게 그롬 35랭크 3대3에서 찍는 거 여러분에게 깔끔하게 보여드렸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